코바늘 배색하는 방법입니다. 바탕색과 배색실을 두 코씩 번갈아가며 짧은뜨기로 떠볼게요. 배색을 할 때에는 어떤 뜨개 방법으로 뜨고 있던 가장 마지막 과정에서 실을 바꿔주면 돼요. 코바늘로 코를 찔러 실을 걸어오고 이제 실을 바늘에 감아 바늘에 걸린 두 가닥의 실을 통과하는 차례인데 이 과정을 배색실로 해줍니다. 이제 배색실로 짧은뜨기 두 코를 떠줍니다. 첫 번째 짧은뜨기는 배색실로 떠주고 두 번째 짧은뜨기는 마지막 과정에서 바탕색 실로 색을 바꿔줄게요. 다시 바탕색 실로 짧은뜨기를 두 번 떠줄게요. 첫 번째 짧은뜨기는 바탕색 실로 떠주고 두 번째 짧은뜨기는 마지막 과정에서 배색실로 바꿔서 떠줍니다. 실을 모두 사용해서 새 실로 바꿔줄 때, 도안을 따라 배색을 하면서 떠줄 때 모두 같은 방법으로 실을 바꿔주시면 되고 긴뜨기나 한길 긴뜨기, 두길 긴뜨기 등 다른 뜨개 방법들도 마찬가지로 마지막 과정에서 실을 바꿔주면 됩니다. 배색을 할 때 주의하실 점은 실을 미리 바꾸지 않고 짧은뜨기를 모두 떠준 다음 실을 바꾸게 되면 배색이 제대로 되지 않고 색이 섞이게 된다는 거예요. 잘못된 배색 방법도 참고해주세요. 배색을 하면서 떠주다 보면 앞쪽과는 다르게 뒤쪽은 실이 지저분하게 보일 거예요. 그래서 배색을 할 때에는 실을 숨겨주면서 떠주고 동시에 실을 정리해줍니다. 숨기는 실을 코 뒤로 같이 잡은 상태에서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이렇게 숨기면서 떠주면 뒤쪽 실이 정리되기 때문에 깔끔하게 떠줄 수 있고 따로 실 정리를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편하게 마무리할 수 있어요.